자, 그나저나 지난번에 팽디가 모의고사를 망쳤다라고 해서 저랑 이 청취자분들이 9등급이라고 막 놀렸잖아요.
네.
네. 포털 검색창에 김소혜 치면 연관 검색으로 모의고사가 뜹니다. 예, 배텐의 위력인데 그날 이후에 구자를 굉장히 싫어하게 된 건가요?
아니, 또 지금 이 얘기 하면은 또 이거 그렇구나 막 이러면서 <laughs> 하신단 말이에요.
아, 그러네. 아이고.
그리고 아니라고요, <laughs> 그런 거.
네. 그러니까요. 아니, 여기 이 팽디 팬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해명을 대신 해주더라고요.
네. 네.
댓글 보면은 대댓글로 뭐 이렇게 몇 문제 중에 몇 문제를 맞히면 9등급은 사실 나올 수가 없다. 9등급은 어렵다.
네.
예. 예, 채팅창에 아, 굴었네 라고 하신 분 있고, 아, 구래?
네.
라고 하신 분도 있고, 맞다구요 라고 하신 분 있습니다. 알겠구요 라고.
하지 마요.
네, 근데 소혜 양이 몇 년생이죠? 99년생.
99년생입니다.
그렇습니다.
1999년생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소혜 9등급 아니구든요? 라고.
아니, 그니까 제가 그 모의고사 앞에가 비문학 지문이었는데요.
네.
이거 변명을 하자면 그 25문제를 시간 딱 하니까 25문제 정도 풀었고 그중에 22문제를 채점해보니까 맞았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뒤에는 급하니까 따다다다 했죠. 그럼 그 중에서도 맞은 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9등급은 아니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9등급은 나오기 어렵고, 9등급이라고 놀렸다는 것 자체가 이제 기사화가 돼서 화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9문제 틀린 거냐고 물어보신 분 있네요. 9문제 틀렸나요?
하지 마세요.
5959. 네. 그래요. 있습니다. 그렇긴 한데, 이 어린 친구가 이렇게 가방 속에다 보부상처럼 모든 걸 다 들고 다니니까, 어쨌든 그냥 구급함은 없나요?
네.
라고 물어보신 분 있네요.
<laughs>
<laughs> 가방에 근데 책이 없다고?
아!
책.
지금 방금 이해했어요.
뭐요? 구급함?
구급함이요. 네.
아, 그래요. 아직 경계가 좀 소홀하군요.
진짜로?
<laughs>
그만! 그만이요!
네. 자, 우리 땐 가방에서 별의별 거 다 나왔는데, 진짜. 사격할 때 9발 맞췄냐고 물어보신 분 있고요. 자.
아.
<laughs> 좀 느리네. 1분 동안 9문제로 하면 안 되냐고 하신 분이 있는데, 이게 가장 아슬아슬한 게 6문제에서 7문제예요. 네.
아홉 문제는, 방금 이해했어.
네. 방금 했어요?
아, 진짜 그만하세요!
예. 아, 구력사진이라고 하신 분도 있는데, 팽디의 그 반응 속도가 9초래요, 지금. 세어보니까. <laughs> 좀 느리다고.
아,
그래요.
멘붕.
그래요. <laughs> 팽디 팬들도 사실은 똑똑하다는 걸 알리고자 하는 뭐죠? 네. 자, 그동안 연결됐던 분들이 많이 못 맞춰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채팅창에, 팬도 9등급이라고 하셨는데. 자, 한번 볼까요?
와, 진짜로다가. 네.
정답입니다. 무려 팽디에 연결된 팬이 9문제를 맞췄어요. 9문제를 맞췄습니다. 야, 팬도 9등급이 많네요. <laughs> 자, 정말 축하드리고요.
아, 정말.
역대 최다 문제를 통과하셨습니다. 네, 채팅창에 미쳤다, 설계다, 이건 데스티니라고.
와! 와, 짱, 짱, 짱.
네, 소혜씨 이퀄 9가 된 것 같아요, 이제.
<laughs> 안 돼.
홍진호 하면 2잖아요. 이게 사실 10개 숫자 중에 하나를 점거한다는 것은 이게 평생 가는 거거든요.
아,
채팅창에 89년생이냐고 물어보시면 있는데, 네. 89년생 29세 9, 9문제를 맞히셨고요. 황 변호사를 또 준비하고 계신데, 예.
와.
그렇군요.
네, 제가 뭔가 인연이 있는가 봐요. 진짜 9로 계속 계속 이어지는 것도 그렇고. 아이고야. 그리고
이분이 어디 사신다 그랬죠? 구로구에 사신다 그랬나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스피드 퀴즈. 왜? 반응이 왜 이렇게 9초씩 늦어요? <laughs> 네.